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입니다. 제가 지금 시운전 중인 차량은 BMW 6GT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지금 한 9,600만원 가량 하는 차량인데 지금 3,200만원까지 감가가 된 차량입니다. 물론 지금 6GT가 이렇게까지 감가가 심하지는 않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외판 교환이 있는데 하필이면 뒤횡다 외판 교환이 있어 가지고 정말로 아쉽게 사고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사실 사고가 있기는 하지만 정말 경미하고 차량의 컨디션에 지장을 주는 사고가 아니다 보니까 운행 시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펜다는 사실 사고로 들어가지 않는데 뒤엔다 같은 경우에는 용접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뒤엔다는 사고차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런 차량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하면 6GT 정도면은 뒤엔다 교환만 있어도 시세 동급 대비 한 300만원에서 많게는 한 400~500만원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신차가로 계산했을 때는 뭐 1억 가까이 되던 차량이라 400~500만원이 별 의미가 없겠지만 중고차 시장에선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금 이 차량 3,200만원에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준비를 했는데 동급인데 뒤엔다 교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400만원 왔다 갔다 금액 차이가 난다. 차량 총 비용의 거의 10%가 넘는 금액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금액 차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화이트 바디에 정말 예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5GT도 좀 부족하다, 나는 6GT 아니면 7 시리즈 찾아보고 있는데 7 시리즈 살 돈이면은 조금 더 좋은 연식에 좋은 컨디션, 짧은 주행거리 선택해 보실 수 있는 게 또 6GT가 대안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6GT 차량의 실내외관 상태 그리고 옵션 상태 한번 체크해 볼 텐데요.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가 이렇게 실내에서 시운전을 하다 보니까 왜 실내에서만 시운전을 하냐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영상 촬영 전에 이미 충분한 시운전을 다 거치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시작하는 겁니다. 엔진 미션 상태 그리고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체크한 뒤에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네, 패밀리카로 유명한 BMW의 GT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형이죠. 가장 럭셔리한 BMW 6GT 차량 준비했습니다. BMW 6GT 640i xDrive 럭셔리 모델이고요. 보통 620d 모델을 많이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또 640i 휘발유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크리스털 기어봉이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간지템이죠. BMW 운행하시는 분들 일부러 돈 들여서라도 교환하는 크리스탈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키하고 카드키를 포함해 가지고 총 키는 3벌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입고 전에 원격 시동 배터리, 브레이크 오일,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전부 다 교환을 해가지고 100만원 정도 들여서 정비를 좀 봐놓은 차량입니다. 성능기록부상에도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보증보험 서비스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말씀드린 판매 금액 3200만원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말로 가성비 좋은 금액에 괜찮은 차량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도이치 오토월드 지하 주차장이 꽉 차 있어서 잠깐 외부에 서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저희가 시운전 신나게 하고 들어와서 영상 촬영하느라 조금 먼지가 조금 앉아있는 점, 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도 스톤치 크랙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이고요. 전면 유리 썬팅 상태, 앞으로도 한참 동안 운행하셔도 문제 없을 정도로 아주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 붓터치나 스톤치 정말로 눈 씻고 찾아봐도 한 개도 찾아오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BMW 엠블럼 그리고 전면의 그릴까지 어디 하나 물때 낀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작은 돌방이나 스크래치 없습니다. 앞쪽 카메라 있고요. 하단의 범퍼까지 아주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쪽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이색가 없고요. 그리고 화이트 바디 색상이기는 한데 우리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진주 펄이라고 얘기하는 차량들이 많이 있었죠. 그 중에 굉장히 밝은 거의 순백에 가까운 진주 펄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식 생각했을 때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부분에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하고요. 옆쪽 크롬 라인에도 물때 낀 거 전혀 없습니다. 약간 빗방울이 묻어가지고 얼룩은 있지만 요거는 다 닦이는 얼룩들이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B pillar 마감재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GT 시리즈들 이렇게 frameless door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타일한 멋을 한번 또 챙겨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한번 보시면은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 앞바퀴하고 동일하고요. 휠 상태의 컨디션도 앞바퀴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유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열선 부분에 썬팅이 들뜨거나 중간중간 기포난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리어 스포일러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데 수동 조작도 가능하시고 스포일러가 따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차량이니까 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에 테일 램프 하단 범퍼까지 단차 이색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각종 이니셜이나 레터링, 엠블럼, 그리고 테일 램프까지 마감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범퍼 하단까지 스크래치 크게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조수석 측면 테일 램프 주변으로 트렁크 lid와 뒤 휀다, 하단의 범퍼까지 단차 이색 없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측면 한번 살펴보면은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 나름 굉장히 좋은 상태 보여줬는데요. 실내 상태 한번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GT 시리즈 중에 맏형답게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oft closing doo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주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1열 도어 상태 보시면 아래쪽에는 이렇게 부직포를 붙여 놓으셔 가지고 관리를 따로 해 주셨고요. 가죽 상태, 그리고 wood grain, rear hood 같은데 어디 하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ambient light도 요즘에 이렇게 두껍게 안 하죠. 이렇게 얇게 들어간 게 요즘에 좀 더 세련돼 보이는데 ambient light도 굉장히 고급지고요. 스피커는 하만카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텐션감 좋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2번까지, 그리고 윈도우 버튼, 사이드 미러 버튼 큰 사용감 없고요. 주변 마감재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실내는 브라운의 가죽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는 차량인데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좀 기름이 없어 가지고 알람이 조금 뜨는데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굉장히 럭셔리하면서도 화려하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두툼하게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우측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버튼으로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 가죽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왼쪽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위치해 있고요. 아래 paddle shift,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아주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굉장히 넓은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Sunshade 부드럽게 정상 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도 이렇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화면 있는데 아주 아주 선명한 화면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터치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보시면은 around view까지 지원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체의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화질 좋고요. 주차 보조 지시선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intelligent safety 기능, 그리고 각종 공조기 미디어 버튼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이렇게 터치로 3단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지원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각종 버튼은 물론이고 주변 마감재까지도 스크래치 크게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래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컵홀더 2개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키는 3벌 있고요. 크리스털 기어봉, 기어 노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지나고 예쁘고 화려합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리어 스포일러 작동 버튼, 전자 parking auto hold 이렇게 기어 노브 주변으로 버튼 있고요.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인데 뭐 별다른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조그 셔틀과 메뉴 버튼으로 디스플레이 옵션들 조작 가능하십니다. 오른쪽으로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허벅지 받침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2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네, 고급 차량인 만큼 후석 커튼 원터치로 이렇게 작동해 보실 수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감재 상태 1열보다 훨씬 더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는 GT 이니셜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봤는데 항상 제가 6GT 차량 탈 때마다 느끼는데 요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허벅지를 굉장히 잘 받쳐주고 뒤에 있는 식구들, 자녀분들 너무너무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 가능하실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허벅지 받침이 높으면 굉장히 편안하기 때문에 엄청 편안한 포지션 지원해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2열에도 공조기와 열선 시트 지원해주고 있고 가죽의 상태 아주 아주 매우 매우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luggage 스크린, 그리고 아래쪽에 매트 깔아서 관리해 주셨고요. 2열도 폴딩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짐 실으실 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또 따로 수납 공간 꽤나 넉넉하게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참고 부탁드리고, 오늘 정말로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는 럭셔리함까지 같이 겸비하고 있는 BMW 6GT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1억 정도 되는 차량인데 지금 3천만 원 초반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